자, 반갑습니다. 극초기 프리세일 유어 트럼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일 라운드가 종료가 됐고요. 이 라운드가 시작이 됐네요. 십삼 일 이렇게 남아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일 라운드와 마찬가지로 이 라운드도 보너스 물량을 지급을 하고 있는데 칠 퍼센트의 보너스 물량이 지급된다 라고 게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일 라운드를 종료하고 나서 중대 뉴스를 트윗에서 발표를 했고요. 기사까지 지금 발표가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어떤 중대 뉴스를 발표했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유어 트럼프 발표된 뉴스 정보 말고도 제가 들고 있는 아주 중요한 정보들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유어 트럼프 관련 문의가 있으신 분들, 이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트럼프라고 연락 주시게 되면 제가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트위터에 보시게 되면은 뭐, 뭐 어쩌고 저쩌고 발표를 했어요. 이게 뭐냐면 토큰 소각에 대한 발표였습니다. 그래서 정확한 뉴스 기사를 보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사전 판매 밈코인 유어 트럼프가 대규모 토큰 소각을 발표했다. 초기 희소성 전략은 밈코인 시장에서 특이한 장기적 비전을 보여줍니다. 트럼프가 이제 토큰 소각되는 걸 지켜보고 있는 사진이고요. 사진이라고 해야 될까요? 어, 그림이고, 디지털 자산 환경의 한 구석에서 밈코인 현상은 단순한 인터넷 농담을 훨씬 더 넘어서 광범위한 문화적, 경제적 스펙트럼을 포괄하고 있다. 기존 금융의 환멸을 느낀 젊은 투자자들은 새로운 돌파구를 모색하고 있으며 밈코인은 이러한 실험을 위한 생소한 실험실로 등장했습니다. 이러한 배경에서 유어 트럼프가 빠르게 주목을 받고 있다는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밈코인의 독특한 강점을 확대하는 동시에 가치 평가에 대한 명확한 기반을 제공함으로써 이 프로젝트는 초기 참여자들의 상상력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희소성 강화, 미래 잠재력 신호. 디지털 자산 시장에서는 매우 초기 단계에 진입하여 한때 상상할 수 없었던 수익을 달성하고 업계 전체에 강한 인상을 남기는 경우가 드물지 않습니다. 몇 달러가 수천만 달러로 변했다는 일화는 극적으로 들릴 수 있지만 조기 참여의 잠재적 힘을 상징합니다. 유어 트럼프는 이러한 잠재력을 단순한 우연에 맡기지 않습니다. 대신 투자자들에게 합리적인 선택을 할 수 있는 구조와 논리를 제공합니다. 프로젝트 팀에 따르면 유어 트럼프는 장기적인 토큰 희소성과 투자자 가치를 우선시합니다. 이 원칙을 구현하기 위해서 그들은 일 라운드가 끝날 때까지 판매된 총 수량과 동일한 양의 와이티피 토큰을 소각할 계획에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어떤 프로젝트도 이렇게 초기 단계에서 소각을 약속하는 경우는 드물고 지금까지 판매된 모든 토큰과 동일한 양을 소각하는 단계는 더욱 드뭅니다.
밈코인 경기장에서의 희귀하고 장기적인 전략적 접근 방식. 업계 관찰자들은 이러한 움직임을 일회성 이벤트가 아니라 장기 전략의 일부로 보고 있습니다. 한 암호화폐 분석가는 대부분의 밈코인은 초기에는 주목을 받지만 그 이후에 명확한 유지관리 전략이 부족합니다. 그러나 유어 트럼프는 시장이 완전히 성숙되기 전에도 공급 관리 원칙을 구현하고 있으며 이는 나중에 더 큰 수요가 발생하면 프로젝트가 통제된 공급을 통해서 잠재적인 가치 성장을 지원할 의도임을 나타냅니다. 라고 언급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단기 수치에 관계없이 정책을 실행하고 장기 로드맵 전반에 걸쳐 공급 관리 원칙을 일관되게 적용할 것입니다. 다시 말해 현재 규모가 작더라도 유어 트럼프의 결의는 분명하여 장기 보유자에게 유리한 환경을 조성하고 미래 참여자의 신뢰를 얻습니다. 신뢰를 구축하기 위한 명확하고 투명한 messaging, 지금까지 판매된 모든 토큰과 동일한 양의 토큰을 소각합니다라는 문구는 간단하지만 강력하여 유어 트럼프가 처음부터 희소성에 대한 진정한 헌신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금융보다 감정적이고 직관적으로 움직이는 밈코인 시장은 종종 구체적인 행동에 강력하게 반응합니다. 유어 트럼프는 일찍부터 희소성을 적극적으로 확보함으로써 덧없는 인기뿐만 아니라 지속적인 가치 창출을 목표로 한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이는 즉각적인 가격 급등으로는 이어지지 않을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처음부터 희소성을 관리한 프로젝트의 브랜드 이미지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투자자에게 이러한 조치는 미래 시장 변동 속에서 토큰 가치를 방어하고 성장시킬 수 있는 기반을 시사합니다. 왜 유어 트럼프인가요? 이번 발표는 유어 트럼프가 밈코인 세계에서 보기 드문 전략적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많은 프로젝트가 시작 시 밝은 미래를 약속하지만 이를 이행하지 못하는 반면 유어 트럼프는 상당한 유동성이 형성되기 전에도 공급을 통제하는 확고한 의지를 보여줍니다. 이러한 접근 방식은 시장 상황이 변화함에 따라 더욱 두드러질 수 있으며 장기적인 가치 상승을 기대하는 사람들에게 비옥한 토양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궁극적으로 유어 트럼프는 이렇게 초기 단계에서 대규모 소각을 발표함으로써 밈코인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전형적인 단기적 과대 광고 전략을 넘어섰습니다. 대신 그것은 시장의 질서를 재정의할 수 있는 장기적 비전과 명확한 정책 실행을 제시합니다. 초기 투자자들은 잠재적으로 희소성 프리미엄을 누리고 신규 투자자들은 신뢰감을 얻으면서 모든 시선은 이제 이 전략이 프로젝트 궤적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쏠려 있습니다. 결과는 아직 알 수 없지만 지금으로선 유어 트럼프가 장기적 청사진을 가진 잠재적인 게임 체인저의 주장을 내세웠습니다. 라는 기사를 함께 살펴봤습니다. 제가 굉장히 많은 프리세일을 구매를 했고 영상을 또 제작을 했지만 이렇게 초기 단계에서 대규모 소각을 진행했던 프리세일은 본 적이 없, 없던 것 같아요. 지금까지 제 기억에 남아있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소각이 기사의 내용에 따라 투자자에게 어쨌거나 제한된 공급을 우리는 철저하게 이행하겠다라는 이미지, 브랜드 이미지를 확고하게 가져갈 수 있는 그러한 전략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어쨌거나 소각이 되면은 투자자 입장에서는 희소성이 올라가기 때문에 공급과 수요의 법칙에 따라서 당연히 토큰 자체가 장기적으로 쭉 성장할 수 있는 밑바탕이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자, 오늘 영상 보시고 나서 유어트럼프 관련 질문이 있다라던가 아까 말씀드렸던 굉장히 중요한 정보들 저한테 받아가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트럼프라고 연락 주시게 되면 제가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